칠십 세 아버지가 혼자 계시는데 빌라 오천만 원, 예금 이천만 원 정도 있어요. 그런데 국민연금이랑 기초연금 합쳐서 월 칠십만 원밖에 안 나와서 생활이 힘들어 보이시거든요. 나이도 많으시고 건강도 예전 같지 않아서 일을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조건으로 기초생활수급 자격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고령자분들의 기초생활수급 신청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집이나 적금이 좀 있으면 기초생활수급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게는 특별한 혜택이 있거든요. 이런 정보를 알고 계시면 어르신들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기초생활수급이 뭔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기초생활수급은 소득이 낮고 재산이 적어서 생활이 어려운 분들에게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각각 선정 기준이 달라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월 소득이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 이하여야 해요. 의료급여는 구십오만 육천팔백오 원 이하, 주거급여는 백십사만 팔천백육십육 원 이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현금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소득인정액이라는 걸 계산하는데 이게 실제 소득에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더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 집이 있으면 그 집을 월세로 놓았을 때 나오는 수익을 계산해서 소득에 포함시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나와요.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만으로 구성된 가구에는 재산범위 특례라는 특별한 혜택이 있어요. 이 특례가 적용되면 일정 금액 이하의 재산은 아예 소득환산 대상에서 빼버려요. 구체적인 기준을 보면 경기도 기준으로 총 재산이 만 이천오백만 원 이내이고 금융재산이 오천사백만 원 이내면 이 특례를 받을 수 있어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칠십 세 아버지 경우를 다시 보면 경기도에 계시고 빌라 오천만 원에 예금 이천만 원이니까 총 재산이 칠천만 원 정도잖아요. 경기도 기준만 이천오백만 원보다 훨씬 낮으니까 특례 적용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 이 재산은 소득환산에서 완전히 제외돼요. 그럼 소득만 보면 되는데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합쳐서 월 칠십만 원이에요. 생계급여 선정 기준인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보다 낮으니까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다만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받고 있으니까 생계급여는 그만큼 차감돼서 월 육만 오천사백오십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의료급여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의료급여 일종을 받으면 입원비는 본인 부담이 없고 외래는 의원급에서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만 내면 돼요. 종합병원 가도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고요. 약값도 처방조제는 오백 원, 직접 조제는 구백 원만 내면 됩니다. 주거급여도 받을 수 있어요.
자가주택이시니까 현금 지원이 아니라 집수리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주택 노후도에 따라 경보수, 중보수, 대보수로 나뉘는데 경보수는 오백구십만 원, 중보수는 천구십오만 원, 대보수는 천육백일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부양의무자 조사라는 게 있거든요. 생계급여와 의료급여는 자녀분들의 소득이나 재산을 조사해서 자녀분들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급여에서 제외될 수 있어요. 부양의무자는 수급권자의 일촌 직계혈족과 그 배우자예요. 쉽게 말하면 아들, 딸과 며느리, 사위를 말하는 거죠. 다만 아들이나 딸이 사망한 경우에는 며느리나 사위는 부양의무자에서 제외돼요. 부양의무자가 부양능력이 없다고 판정되려면 소득이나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여야 해요. 예를 들어 자녀가 쌓인 가구라면 소득이 월 육백구만 원 이하여야 부양능력이 없다고 봐요. 다만 생계급여의 경우에는 부양의무자의 연소득이 일억 삼천만 원이나 일반 재산이 십이억 원을 넘으면 생계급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런 상담을 많이 해드린 경험으로는 고령 어르신들이 홀로 계시는 경우 대부분 조건을 충족하세요. 다만 자녀분들의 소득이 높거나 재산이 많으면 의료급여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한 가지 더 알아두실 점은 재산 기준이에요. 일반적으로 기초생활수급에서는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할 때 기본재산액을 먼저 빼고 계산해요. 경기도 기준으로 팔천만 원까지는 기본재산액으로 인정해서 소득환산에서 제외해주거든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재산범위 특례는 이보다 훨씬 유리해요. 경기도 기준으로 총 재산만 이천오백만 원, 금융재산 오천사백만 원 이내면 아예 소득환산 대상에서 빼버리거든요. 이 혜택을 받으려면 반드시 근로무능력자로만 구성된 가구여야 하는데 만 육십오 세 이상은 당연히 근로무능력자로 분류돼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소득환산율이에요. 일반 재산은 월 사 점 일칠 퍼센트, 금융재산은 월 육 점 이육 퍼센트로 환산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부담이 커요. 예를 들어 금융재산이 일천만 원 있으면 월 육만 이천육백 원의 소득이 있는 것으로 봐요. 그런데 재산범위 특례를 받으면 이런 환산 자체를 안 하니까 엄청난 혜택이죠. 주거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녀분들 소득이 높아도 주거급여는 받을 수 있어요. 교육급여도 마찬가지고요. 신청할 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서류 준비를 미리 해가시는 게 좋아요. 재산 증빙 서류, 소득 관련 서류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가능하시면 자녀분이나 가족분이 함께 동사무소에 가서 상담받아 보시길 권해요. 혼자 가시면 복잡한 서류나 절차 때문에 어려워하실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김소담 씨가 칠십오 세 할머니시고 경기도에 혼자 사시는데 작은 주택 하나와 적금 삼천만 원 정도 있다고 해볼게요. 총 재산이 팔천만 원 정도라면 경기도 특례 기준인 만 이천오백만 원보다 훨씬 낮으니까 특례 적용이 가능해요. 그러면 이 재산은 소득환산에서 완전히 제외되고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만 소득으로 보게 되죠. 만약 이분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합쳐서 월 팔십만 원을 받는다면 생계급여는 못 받지만 의료급여와 주거급여는 받을 수 있어요. 의료급여 선정 기준이 구십오만 육천팔백오 원이니까요. 또 다른 예로 이소담 씨가 육십팔 세이시고 서울에 계시는데 아파트 일억 원과 예금 사천만 원이 있다고 해보죠. 총 재산이 일억 사천만 원이니까 서울 기준만 사천삼백만 원과 비슷해요. 금융재산도 사천만 원이니까 오천사백만 원 이내고요. 이 경우에도 특례 적용이 가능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특례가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저도 상담하면서 집이 있으니까 안 될 거야 라고 포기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실제로는 충분히 가능한 경우인데도 말이에요. 신청은 거주지 동사무소나 구청에서 할 수 있고 온라인으로도 가능해요. 복지로 사이트나 정부 이십사에서 신청할 수 있거든요. 다만 서류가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 직접 방문해서 상담받아보시는 걸 추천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런 특례 제도는 수시로 바뀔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건 이천이십오 년 기준이니까 신청하실 때는 최신 기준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정리하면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분들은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것보다 기초생활수급을 받기가 쉬워요. 재산범위 특례라는 특별한 혜택이 있거든요. 집이 있고 적금이 좀 있어도 일정 기준 이내라면 충분히 가능해요. 다만 자녀분들의 소득이나 재산에 따라 의료급여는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한번 상담받아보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댓글로 비슷한 경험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복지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